40년의 결혼 생활 통틀어서 요즘이 가장 행복하답니다.
네 번까지 나왔는데 이게 오리지널이고 윌리엄 아일로 벤허고 이런 영화들 이거
이야, 벤허.
야,
스페이스 오디세이.
와, 68년이에요.
네, 이게 기념비적인 거예요, 이게. 이 정경화 씨가 처음 나온 거예요, 1970년에.
와.
동양인으로서는 최초로 유럽 데뷔 무대를 가진 바이올린의 여제지요.
박물관 같아요.
이 사람이 있기 때문에 조성진이 나오고 손윤찬이도 임윤찬이도 나오고 그러는 거라고.
와.
이건 사진인가 아니면 그림 사진?
사진이지.
와, 흑백 사진.
그때 1921살 때 사진이야. 21살 때 정경화.
화가 많이 나셨.
<laughs> 그러니까요. 왜 이렇게 화가 나셨어요?
자부심이죠. <laughs>
제가 너무 몰라서 그런지 화나신 거 아니죠?
아니, 박수단 씨 잘못이 아니라니까 그건. 안 가르쳐주는데 누가 알아 그걸.
맞는 것 같은데.
여기 와서 처음 듣는 얘긴데.
맞아요. 저는 초면입니다, 이분. 아니, 아닙니다.
하하, 오늘 안면 텄으니 됐죠 뭐. 이렇게 LP의 세계에 입문하게 된 도시 총각. 놀라긴 아직 이르다. 귀하디 귀한 추억의 LP를 구경시켜주겠다고 하는데요.
이런 판들을. 이건 김광석이지만 이건 참 지하철
와.
우와.
그 김민기 아침 이슬. 잘긴 밤 지새우고 아침 그 노래가 이게 김민기 1집이에요 이게.
오, 알죠, 알죠.
아름다운 강산 알죠?
신중현과 뮤직파워.
와. 아, 요런 거 추억입니다. 신중현 히트곡 메들리.
이번엔 추천곡을 들려주시겠다는데요.
이건 많이 들어보셔서 아실 곡이에요.
응? 아니, 이 노래는?
응?
아.
어. 와. 1965년이에요. <laughs>
아하. 아, 분위기가 조금 깨지는데요.
요 춤은 좀 아닌 것 같은데요.